몰디브 가세요? 몰디브에 가면 꼭 등록해야 할 이무가 여행사에서는 이만 원씩 받고 등록해 준다고도 하죠. 생각보다 간단해요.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첫 화면에서 여권을 등록해 주시면 귀찮은 타이핑을 줄일 수 있어요. Holiday를 체크해 주시고 Next 버튼. 이 화면에서는 이름, 성별, 생년월일, 여권 정보가 들어갔는데요. 앞에서 여권을 넣으셨다면 이미 등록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신중하게 South Korean, Republic of Korea 선택해 주세요. 얼마 전에 남수단을 고르신 분이 있어서 고생한 기억이 납니다. 이메일 주소랑 휴대폰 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사진은 안 올리셔도 무방해요. 출발하는 나라 Republic of Korea 선택해 주시고요. 도착하는 공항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착하는 날짜를 정확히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탑승하는 비행기 번호랑 예약 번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몰디브에 있을지 날짜를 적어주세요. 이제 어디에 머무르실 건지 숙박 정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돌아오는 날의 정보인데요. 출발하는 공항, 출발하는 날짜, 도착하는 곳은 한국이겠죠. 육 일 내에 풍토병이 있는 국가를 방문했냐는 질문인데요. 물론 No를 선택하셔야겠죠. 이 화면에서는 수화물 개수를 적어주시고요. 금지된 항목이 있는지, 금지된 항목을 가져올 건지를 묻는 질문에는 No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Finish 버튼을 누르시면 끝! 이제 이 화면을 잘 캡처해서 보관해 주시고 아래에 token number를 꼭 보관해 주세요. 혹시라도 수정할 때 이 번호가 필요하거든요.